변을 연장한 선의 방향에 따라 외곽의 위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각 에이비씨의 외곽을 두 방향에서 찾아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먼저 각 A. 자, 지금 내각은 칠십 도죠. 그러면 외곽은 이렇게 칠십 도를 이루는 두 변 중에 어느 한 변을 이제 연장했을 때, 지금 왼쪽 그림은 이렇게 이 변을 연장했을 때 연장한 변과 연장하지 않은 변이 이루는 각을 말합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이제 위치한 외곽을 찾아볼게요. 그럼 이때는 어때요? 자, 칠십 도하고 지금 이 외곽하고 일직선을 이루기 때문에 이 각을 구하는 방법은 백팔십 도에서 이제 칠십 도를 빼주면 되겠죠. 그러면 백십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백십 도 채워놓고요. 그 다음에 각 B, 각 B도 이렇게 연장해가지고 이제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이루어지는 외곽을 찾아보면 육십 도하고 또 일직선을 이루니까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를 뺀 백이십 도라는 거 계산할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각 C도 이변을 연장했네요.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외곽 찾아보면은 자, 백, 어, 백팔십 도에서 이제 오십 도 빼면 되겠죠. 그래서 백삼십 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연장한 변을 조금 다르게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지금 왼쪽 보세요. 이 변을 연장했거든요. 그런데 여기는 이쪽 변을 이렇게 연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계 반, 어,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이, 이 각을 찾아보면은 자, 칠십 도하고 마찬가지 어때요? 일직선을 이룬단 말이에요. 그럼 이 각의 크기를 구할 때도 백팔십 도에서 칠십 도를 빼야 되니까 백십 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각 또한 마찬가지 이렇게 연장하면 자, 어때요? 육십 도, 그 다음에 외곽 합해서 백팔십 도, 똑같이 백팔십 도 빼기 육십 도, 백이십 도. 그러면 이변 이렇게 연장했습니다. 백팔십 도에서 오십 도 빼면 백삼십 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어떤 변을 연장하는지에 따라서 지금 다음과 같이 위치가 달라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각 A의 외곽은 이쪽 변을 연장했을 때 백십 도, 그리고 이쪽 변 연장했을 때 백십 도. 어때요? 위치는 다르지만 크기가 같습니다. 각 B나 각 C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면 왜 크기가 같을까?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이 백십 도를 이쪽으로 옮겨볼게요. 어? 그러면 이쪽 변 연장했을 때 외곽과 이쪽 변 연장했을 때 외곽 위치는 다르지만 헉, 맞꼭지각입니다. 우리 친구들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한 내각에 대한 외곽은 위치는 다르지만 각의 크기는 같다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우리 빈칸 채워볼게요. 한 각에서 외곽은 두 개입니다. 어느 변을 연장했느냐에 따라서 위치 다르죠? 그리고 크기는 같습니다. 왜냐하면 두 외곽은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크기가 같다라는 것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.